지적이라기보다는 아까 정소민 배우한테 얘기했던 것처럼 하늘아 너 이렇게까지 해도 괜찮겠어?
아, 자제였군요.
<laughs> 아니 그 제가 할 말 다 했다고 한 거는 감독님이 굉장히 정확하십니다. 그리고 저는 거기에 되게 맞아 맞아 이런 것들이 되게 많았는데 제가 뭐 아이디어가 떠오르면 다 얘기할 거 아니에요 이렇게? 왜냐면 하늘아 근데 그건 재미없을 것 같은데 <laughs> 이런 거 있죠. 아, 예 맞아요. 그건 재미없을 것 같아요. 하고 또 다른 거 해보고 감독님 이건 어때요? 그거는 좀 웃기겠다. 그러면 해보자. 그래서 하고 또 같이 또 그런 느낌이었던 것 같습니다.
서로 의견 조율할 때.
조금 변명을 하자면 전 재미없다고 얘기한 적은 없었고요.
네.
말장난이긴 한데 이렇게 얘기했었어.
있었던 것 같은데요. 네.
그건 좀 덜 재밌을 것 같은데.
덜 재밌다.
네, 또 그렇게 얘기했던 것 같고 강하늘 배우가 이게 또 무슨 무슨 미담을 또 얘기한 것 같아서 그런데 아니 의견 나누는 중에 이렇게 얘기한 적이 있어요.
네. 얘기해 주세요. 오늘 기다렸어요. 네.
제가 하늘아 우리 이거는 하늘아 너 괜찮겠어? 이렇게까지 해도 괜찮겠어? 하니까 강하늘 배우가 이렇게 얘기했어요.
네.
코미디 영화에서 배우가 코미디를 위해서 이렇게 연기하는 게 더 멋있는 거 아닌가요? 그래서 제가 아니 그러니까 어미는 좀 다를지언정 이런 식으로
제가 언제 가요? 이렇게 말했어요. 그런 식으로 말 안 했습니다.
멋있을 것 같아요.
얘기를 해서 제가 이걸 왜 기억하냐면은 아 너무 멋있다.
네.
나도 이 말 어디 가서 인터뷰 때 써먹어야 되겠다.
아, 아유.
그렇게 그래서 제가 정확하게 기억나는 것 같아요.
<laughs> 맞아요. 코미디 영화에서 배우가 코미디를 위해서 모든 걸 다 하는 게 저는 더 좋을 것 같아요. 아마 그렇게 얘기를 할 것 같은데, 한 것 같은데 정말 멋있네요.